네, 아뽀게임TV가 드디어 메이저 게임 언디셈버로 시작해봅니다. 아랭님, 요 게임 어떻게 봅니까?
네. 아주 재밌을 것만 같아요. 언디셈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좋았어!
자, 언디셈버 어떤가요?
이거 시작 화면인데 지금 레벨 100이에요. 지금 서비스?
100부터 시작하네요.
좋네요?
레벨을 확 찍어주고 시작한다.
100부터 시작한다는 거.
야, 일단은 그래픽이 너무 멋진데요?
영화 같아요. 반지의 제왕처럼 얼마나 큰 세계관에서 우리의 대장정이 시작될지 첫 발을 띄워줘요.
<laughs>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발! 영! 어우, 뛰었어요? 첫 발 끌었어요?
아, 이렇게 마우스로 움직임이 가능하다.
멋져요, 멋져요.
이렇게 찍어줘도 움직임이 가능하네요.
시작하는데 요렇게 멋있으면 나중에 갑옷이랑 무기 사면 얼마나 멋있어지려고 요렇게 시작하는 거죠?
일단 도끼를 들고 시작했네요. 자, 여기 밑에 보니까 스킬들이 있거든요.
쪼렙인데 5개나 있어요.
자, 서리강타 한번 써볼게요.
오우, 서리가 내렸네요.
어우, 회오리 바람,
오, 빨간 바람.
환영 갈고리,
갈고리 삼지창이네요.
와우, 도약 공격,
점프?
폭발배기는 우클릭이네요.
별로 안 폭발적이에요.
폭발적이지 않나요?
연속기로 가니까 좀 화려하네요.
아우, 근데 그래픽이 너무 멋진데요?
불꽃놀이 하는 것 같아요. 불났어요? 저 집에 불났어요.
퀘스트가 있죠?
좀비네요, 좀비.
자, 기사대장을 처치하라고 하네요.
어우, 좀비 같아요.
오우, 한 번에 그냥
와우. 막 시체 막 고기 덩어리들 날리고 있어요.
와우.
좀비들? 킹덤 같군요. 킹덤. 서양 킹덤.
야, 근데 스킬이 연속으로 발사가 되거든요?
화려합니다.
와우!
오, 이제는 무기든 좀비예요?
피해주면서 얼음!
어우, 막 얼렸다가 불 붙였다 막 돌렸다가 막 난리 났습니다. 기사 대장 같아요. 등치가 커요. 어우, 잡아줬어요.
빡빡빡!
걸레요? 아, 역시 타격감이 있고요. 그래픽이 화려하니까 영화 같아요. 완전 멋있어요.
해안의 되새김 가보도록 할게요.
되새김 하러 가야죠. 어우, 그래픽 봐요.
깔고리!
다리 봐요.
자, 지나가 주도록 할게요. 얼음! 휠윈드 얼음!
줍기, 주워요.
줍기.
무기 나왔어요. 활 나왔어요.
줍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
그때 또 때려 맞을 뻔했어요. 이거 뭐죠?
오! 지금 활을 주웠더니,
활이 막 자동으로 쓰네요. 도끼는 어디가? 아, 도끼는 등에 맸어요, 지금.
그쵸? 야, 원거리 공격 좋은데요?
아우, 죽입니다.
멀리서부터, 와우!
바람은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야, 근데 가장 멀리 있는 데까지 공격이 가능하네요.
어우, 좋아요. 공격 범위 최장입니다. 그냥 날아가는 게 아니라 날아가면서 얼음 방울 같은 걸 이거 뭐죠 또?
어우, 스킬이 바뀌었어요. 활을 주스니까.
그러네요. 5개의 활 스킬로 바뀌었네요. 밑에 보니까.
어우, 구르기.
하늘에서 화살이 내려와. 비처럼 내려와.
어우, 기본 공격도 바뀌었어요. 화살을 주스니까.
어우, 화려합니다. 어우, 막 전기 싸고요.
구르고 피하고 난리가 나네요.
그 마블의 그 친구 생각나네요. 클린튼가 그 친구 생각나요.
어우.
활을 잘 쓰는 그 친구.
자, 계속 이동해서,
지팡이. 마법의 지팡이. 접게.
그러면 스킬도 싹 바뀌네요.
어우, 바로 세팅. 이건 간달프네요. 간달프.
어우.
어우, 막 이거는 유기탄처럼 가고요. 막 전기 치지직.
자, 기본 공격.
브레인스토밍처럼.
와.
어우,
기본 공격 뭐죠?
얼음 빙수가 그냥 떨어져요.
어우, 전기.
역시 마법 공격 어마어마하네요. 아, 이게 튜토리얼 같아요. 여러 가지 무기들의 스킬들을 보여주면서 우리를 낚고 있어요.
와우.
게임에 빠져들게 하고 있죠.
야, 이거는 순간이동이네요.
어우, 마법사니까요. 소서리스? 디아블로의 소서리스 같은 그런 거죠?
야, 역시 한국형 디아블로 같아요.
디아블로 느낌 나죠? 지금 빨간색 저 mana와 힐, 파란색 마나, 아주 디아블로 느낌 물씬 나죠?
근데 주민들을 이렇게 다 죽여도 되나요? <laughs>
좀비니까요. 어우, 영화입니다.
와우.
영화. 감상하고 가시죠.
영화 같은 인트로?
이 갑옷, 어우, 레깅스? 어우, 인물 봐요. 우리 아리 형님 닮았어요.
그렇죠.
파란 눈의 사나이? 죽은 시체가 좀비 되는 거죠.
이게 바로 K좀비?
이야.
야, 섬뜩하네요.
치료약 같아요. 치료약. 이들을 치료하는 치료제 같아요. 어우, 괴로워하고 있어요.
쭈아! 한 번에 다 보내는 거네요.
다 뻗었네요. 보내는 거래. 치료약이 아니고 <laughs> 죽여버리는 거네요.
치료가 아니라.
10년이 흘렀어요 벌써. 살리스 레벨 100에서 10년이 흐른 상태로 이렇죠 이렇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죠. 청바지 입고 지인 입고 시작하죠. 이건 뭔가요? 이거 KCM인가요?
<laughs> 성별을 일단 선택하라네요.
그렇죠. 튜토리얼 끝났네요.
남자 그리고 여자.
어우, 여자 매력적이에요.
오, 야, 이렇게 뒤도 볼 수 있고요. 솔직히 근데 여자 캐릭터보다 남자 캐릭터가 더 꾸몄어요. 그렇죠, 그렇죠.
요즘엔 남자들이 더 꾸며요.
그렇죠, 그렇죠.
비비크림 발랐잖아요 지금.
콧날 보속. 자, 그러면 남자 캐릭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어우, 커스터마이징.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기본 캐릭터가 제일 나은 것 같거든요.
그렇죠. 가장 신경 썼을 테니까요.
피부 색상.
자, 조금 하얀 피부로 가도록 할게요. 이름은 아뽀게임TV.
아우, 가야죠.
생성! 와, 이 뭐죠?
무슨 낙타 같은 거 위에 지금 배 같은 함정 같은 게 있네요.
근데 그 낙타가 얼마나 크단 얘기죠? 어우, 여기서 등장!
캐리비안 해적 같아요.
야, 지금 이동하고 있는 중이네요. 그죠?
공격당했어요. 샌드워커?
여기서 시작하는 건가요?
그렇네요.
야, 다시 1레벨로 바뀌었네요.
그렇지, 그렇지.
모두 피해!
뭐 공격을 받고 있는 그런 긴박한 상황 같습니다. 무기 3개 주네요. 마법봉, 검, 장궁.
어우. 일단 그러면 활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울타리를 열어줘!
이리 오래요.
이리 오라고!
오라이, 오라이.
판의 행방 찾기. 딱 퀘스트를 주네요. 그죠?
안내해주고 있어요. 요런 거 아주 디테일하게 좋아요.
자, 기본 공격밖에 없죠, 지금. 어우, 상자도 깰 수 있네요.
그렇네요. 마나 물약.
와우! 야, 이런 디테일 좋은데요? 하지만 클릭해서 다 먹어줘야 되네요.
줍줍.
자, 위로는 공격 안 되고요.
위에 있으면 위에 안 돼요. 그렇죠. 직선 공격이니까요.
어우!
어우, 시체한테 지금 저 뭐 하는 거예요, 저 친구?
와우! 자, 일단 앵거스를 만나줄게요. 퀘스트 완료! 뭔가를 줬어요. 스킬 같아요. 그죠?
스킬 3개 줬네요.
여기에 스킬 룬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자, 스킬을 눌러서 장착! 스킬 장착 탭 버튼. 스킬을 누르면 스킬이 등록.
어우, 좋았어.
어우! 기본 공격. 스킬 공격!
아, mana랑 힐도 지금 빠지고 있어요. 컨트롤 해줘야 돼요.
어우!
대장 같아요. 딤프 돌격대장 알라이. 잔챙이들 저리가.
피해주고요. 어우! 공격 범위가 꽤 넓은데요? 피해주고요.
잡았어요? 대장?
아우, 클리어! 문 안 열었으면 좋겠는데 자꾸 왜 문을 열죠?
저거 솔직히 뛰어넘으면 되는데 문이 뭐 실효성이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아, 그렇죠.
몰려와요!
위에서 좋은 공격 방법이죠?
어우, 깜짝이야.
마치 이 공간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아주 신경 쓴 그래픽. 칭찬해, 칭찬해.
발리스타 작동! 자, 여기 작동 있죠?
보김이 나왔네요.
거지가 됐네요.
아, 잘생겼네요. 힘 좋은 보김이 돌립니다. 아? 큰.
어우, 뽀김이 여기 있네요.
반가워요.
<laughs>
곧 뚫었네요. 곧 뚫었어요.
뚜라빵!
같이 돌립니다. 아리와 보김이
돌려, 돌려. 오우!
어딘가를 향. 우리를 지금 끌고 가는 친구를 죽였어요.
왜 쐈죠?
뭘?
어우, 크로스!
아, 우리가 어디로 끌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었나봐요.
어우, 둘이가 그냥 나자빠지네요?
약간의 반전이 있었어요.
야, 근데 너무 그래픽 좋은 것 같은데요?
끝장납니다. 아우, 저 돌들 봐요. 자갈. 저 털까지, 수염까지 아주 멋지게 구현되어 있어요.
야, 이게 모바일 게임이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네요.
아, 안 믿겨요. 안 믿겨요?
근데 저 협곡에 뭐 먹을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저기를 뭘 그렇게 뒤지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뒤질라고.
어우, 뒤질라고. 우리한테 뒤질라고?
피해 피해. 피가 좀 빠지는데요?
많이 빠져요.
잘 피하는 게 정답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피해주면서 무빙 shot!
어이, 좋죠, 좋죠. 이거 고급 기술 나왔죠?
Moving!
무빙 샷? 어이, 어디다 쏘나요? 피하다가 공겼죠? 아, 입체적으로 등장하는 적들 막 굴러나오고 뛰어내리고 막 멋지네요. 하나하나가 되게 디테일하게 구현되고 있어요.
도망가다가 지금 몹이 더 많아졌어요.
공기는 거죠. 자꾸 그 진지로 들어가고 있어요. 도망가는 게 아니고.
잡몹들, 고기방패들, 두두두둑.
무빙 샷 보여줘요. 맞았어요?
안 맞았는데요?
맞았어요? 잘 피했나요?
조금 느린데요?
많이 느리죠?
지금 쳐 웃은 건가요?
하하하하, 괜찮다고 옷방 잡은 거죠? 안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한 방, 한 방 컷!
Level up! 조디악 버튼? 조디악 뭐죠? 오!
능력치 정보.
힘, 민첩, 지능이 있네요.
그렇죠.
캐릭터의 육성 방향에 따라서 힘, 민첩, 지능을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오, 자유도가 좀 있네요.
어우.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가 선택해서 자기만의 캐릭터를 양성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활을 차고 있으니까 민첩을 찍어야 되겠죠?
좋았어요.
조디악 특성 포인트는 10레벨부터 획득 가능. 어? 마을에 이거 유저들인가요?
그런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동이 되네요. 이게 편하죠?
그렇죠. 노란 단무지 옆에 노란 황무지.
야, 근데 아이템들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주워 먹어야 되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바로 획득이 안 되네요. 이렇게 눌러야 획득이 되네요. 야, 일일이 이렇게 다 먹어줘야 되네요.
아, 타격감이 있고요. 마지막에 분쇄기처럼 팍 갈라지네요.
오, 아이템도 이렇게 드랍을 하네요.
알토 나왔네요. 알토?
오, 막 불이 나는데요?
스킬 쓰네요.
오, 깜짝이야.
스킬 쓰는 적이 나왔어요, 이제.
오, 피해주고요.
우리 스킬보다 화려한 것 같아요.
오호!
어허! 하늘에서 불구덩이가 내려와.
어우.
아하!
클리어!
알토 안녕?
확실히 뭔가 많이 주긴 많이 주네요.
셀수록 많이 주겠죠.
여기가 도적단의 본거지일까요?
한번 가봐야죠.
가봐야죠. 입장! 엿듣고 있어요.
그렇죠. 빨간 망토 차차. 주교 시그로님.
눈치챘어요? 뽀기며 아리가 열심히 훔쳐보고 있었어요.
들켰어요?
들켰어요.
오네요.
불길한데요?
모리스와의 대전, 1대1 대전, 쌍칼 모리스.
오우, 화가 나는데요.
스킬 쓰네요. 스킬 써요.
오우, 휠리드. 피해주고요.
또 뺑뺑이 돌겠죠? 오우, 점프.
오우.
약간 장지에프 같네요. 장지에프. 응?
그렇죠.
무식하게 힘만 센 친구?
오우.
몸빵은 좋으나 머리가 무식해서 계속 맞고 있죠? 본인만 힘들어요. 뺑글뺑글. 끝냈어요.
나이스.
많이 떨궜어요.
뭘 이렇게 많이 줬죠?
바짝 쟁겨요.
삼선이 있죠?
그렇나요?
아, 여기를 눌러보니까 다양한 창들이 나오거든요. 펫 한번 볼게요.
어우, 토두바?
야, <laughs> 이 귀여운 캐릭터 뭐죠? 자동죽기, 아이템 분해 이런 게 가능하네요.
그렇네요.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소환?
어우, 아뽀게임TV의 토두바.
이름이 있네요.
어딜 가나요?
주인은 여기 있단다, 얘야.
<laughs> 자, 뷰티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는 코스튬 창이네요.
그렇네요.
자, 이런 코스튬을 다이아몬드로 사야 되네요. 우리는 없으니까 패스. 소셜. 아, 친구를 맺을 수 있는 창이네요.
그렇네요. 아직 길드는 없는 것 같죠?
월드 맵. 아, 여기는 맵을 볼 수 있는 창이네요. 그죠?
그렇네요.
야, 100%가 되니까 탐사 완료 보상이 있네요.
땡겨줘야죠.
보상받기. 다른 것도 다 100%를 채워야 되겠네요. 그죠?
그렇네요. 그렇네요.
자, 오늘 아뽀게임TV 언디셈버 해봤어요. 굉장히 신선하기도 하면서 조금 더 들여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아주 재밌고 흥미로웠습니다. 언디셈버 얼른 오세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